안녕하세요, 플라워맨 정대표입니다. 오늘은 서산의 모월 힐링숲에 왔습니다. 아, 이제 꽃이 아, 다 지는 시기에 와 있습니다. 꽃들이 상태가 그냥 메롱메롱입니다. 좀 전에 저쪽에 해바라기, 해바라기 동네 갔었는데, 아, 꽃들이 다 졌습니다.
무궁, 무궁화는 괜찮아, 무궁화.
아, 해바라기 해는 안 바라보고 열매만 맺고 있습니다. 아, 어, 꽃, 어, 수국 구경하고 어, 가려고 합니다. 아, 근데 이제 어, 꽃들이 많이 졌습니다. 아, 이제 어, 다 만개되고 지고 또 새로 피고 그러는데, 윤 대표님 같이 가요. <laughs> 윤 대표님, 맨발의 청춘 윤 대표님, 어디까지 가시는 겁니까? 아, 윤 대표님 삐져갖고 말 한마디도 안 하기로 했습니다. 아, 날 더운데 찍지도 못하고 그냥 아, 왔습니다.
여기는 시원하네.
아,
바람도 잘 불고 소나무 그늘에.
윤 대표님 어디까지 가요? 윤 대표님. 아, 윤 대표님. 윤 대표님, 저를 버리고 가시는 님, 심, 아유, 심리도 못 가서 발병을 합니다.
그리고 그늘이, 그늘이 있어서 좋네.
아, 여기가 그 유명한 모월 힐링 숲입니다. 여기서 이렇게, 어, 취사금지, 음주금지, 금연, 애완견 금지. 그래서 안에서 외부인식 많이 금지해서 앉아서 책도 읽고 힐링하는, 아, 공간입니다. 여기 하나, 둘, 셋, 네 개 동이 있습니다. 이야, 좋습니다. 아주 이게, 이야, 좋습니다. 어, 힐링 공간이 됩니다, 여기가.